네, 안녕하세요. 전 청소년 기후행동에서 활동하고 있는 윤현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2019년부터 이제 기후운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기후행동에서는 지금 언론팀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기후헌법소원을 제기를 했었는데 그때 원고로 참여를 했었습니다. 청소년 기후행동은 기후위기로부터 누구도 배제되지 않기 위하여 평범하고 안전한 일상, 당연하게 지켜져야 하는 존엄한 삶을 지키기 위해 선명한 변화를 만들고 있는 청소년들의 시민단체입니다. 저는 오늘 청소년 기후행동과 함께 만들어온 청소년 기후운동 그리고 기후정의에 대해 말하고자 합니다. 지금 여기 띄어져 있는 사진은 청소년 기후행동에서 진행한 결석 시위의 모습입니다. 제가 2019년 피켓을 들기 전까지 그동안 제가 알던 기후위기는 100년 후에야 해결할 수 있는, 100년 후에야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단순히 플라스틱을 줄이고 분리수거를 잘하는 작은 실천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생존 가능한, 회복 가능한, 최소한 지금과 같은 평범한 일상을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한 지구 온도 상승의 한계선은 1.5도입니다. 이미 전 세계 평균 온도는 1.1도, 한국은 1.8도가 상승했습니다. 기후위기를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과학이 말하는 가장 높은 확률로 6년 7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후위기는 그런 작은 문제, 단지 환경에 관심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 사회는 너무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해왔고 이미 지구 온도는 너무 많이 상승했습니다. 정부의 온실가스 배출 보고서가 여태껏 무서운 속도로 배출해온 온실가스의 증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대로 가다가는 최악의 기후 파국을 마주할 것임을 예측했습니다. 그럼에도 정부의 정책 보고서들은 기후위기라는 문제는 안중에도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존 가능한, 회복 가능한, 최소한 지금과 같은 평범한 일상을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한 지구 온도 상승의 한계선은 1.5도입니다. 기후위기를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6년 7개월밖에 남지 않았고 2018년 최악의 폭염과 지난해 54일간 이어진 장마와 태풍과 같은 기후재난은 앞으로 더 빈번해지고 무서운 규모로 나타날 것입니다.
저는 너무나도 평범한 청소년입니다. 이 거대한 문제 앞에서 저는 처절히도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아무런 힘도 없고 정책을 만들 수도 없습니다. 전문가가 되기까지엔 시간이 너무나도 오래 걸리지만 기후위기 대응을 지금 당장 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명확한 건 기후재난 속에서는 저도 제 가족들도 어떤 이들도 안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기후위기는 너무 많은 이들이 배제되고 죽고 당연하고 또 안전해야 하는 일상과 삶을 잇는 문제입니다. 그때부터 저는 기후위기를 단순한 환경 문제로 바라보는 것을 멈추었습니다. 기후위기는 인권의 문제이고 정의의 문제이고 평등의 문제입니다. 기후위기는 북극곰만의 문제로 환경 문제로만 바라보기에는 당장 우리가 평범하고 존엄한 삶을 누릴 수 있느냐의 문제였습니다. 기후위기가 심각해지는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너무 작았습니다. 제가 아무리 고기를 먹지 않고 걸어다니고 에코백을 사용한다고 하는 등 개인적인 작은 실천을 해도 기후위기를 해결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개인적 실천으로 대응하기에 이미 기후위기는 너무 큰 문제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더 무서웠습니다. 저희는 기후위기의 근본적인 대응을 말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뭐라도 시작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무작정 피켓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피켓을 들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장소 앞에서 어떻게 보면 대책이 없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무작정 거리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그 피케팅에는 저희가 요구사항을 담았지만 그 피케팅으로는 근본적인 기후위기 대응을 이룰 수는 없었습니다. 작년 여름에는 제가 살던 울산에 태풍이 찾아왔습니다. 태풍으로 동네 집들의 창문이 다 깨졌고 차들은 파손되었습니다. 정전으로 학교는 제대로 운영되지 못했고 아침에 교통은 마비되었습니다. 저는 그해 여름이 공포스러웠고 무기력했습니다. 저는 작은 시스템의 붕괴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겪은 일들은 단순히 불편한 일일 뿐이었고 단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기후위기가 심각해진다면 제가 겪은 일들은 저의 1년 365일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면 너무 공포스러웠습니다.
특히나 제가 살던 울산은 고리, 신고리, 월성, 신월성 등 총 12호기의 원전으로 둘러싸인 원전도시입니다. 저희 집은 원전으로부터 고작 30km도 떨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원전 사고가 일어날 경우에는 저는 제 생존, 제 건강을 지키지 못하고 제가 살던 곳을 떠나야 하고 우리 가족의 생계는 끊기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태풍과 장마라는 기후재난을 겪으면서 혹시나 원전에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까 무서워서 매일 밤을 지새야 했고 잠에 쉽사리 들지 못했습니다. 매일 밤 원전의 상태를 확인해야만 잠에 들 수 있었습니다. 이건 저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기후위기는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지켜져야 할 안전하고 평범한 일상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2018년의 폭염, 2019년의 산불, 2020년의 장마처럼 기후재난이 더 빈번해지고 무서운 규모로 발생하는 것을 바라보았을 때 기후 문제가 재난의 일상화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한라산에 직접 올라가 구상나무가 죽어가는 걸 바라보았습니다. 구상나무가 죽어가는 걸 바라보면서 말로만 듣던 교과서에서나 보던 생태계 붕괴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지난 여름 청소년 기후행동에서는 충주로 산사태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누군가가 평생 동안 살아온 보금자리가 처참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고용 불안을 느끼는 석탄발전소 노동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기후위기로 전환이라는 것이 이루어질 때 영향을 받을 당사자들이 얼마나 많이 배제되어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기후위기로 발생한 기후재난 속에서 제가 안전할 수 있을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지금과 같은 일상을 지킬 수 있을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 기후재난 속에서 저는 저 하나, 우리 가족 하나 감당할 수 없음이 너무 명확했습니다. 기후위기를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고작 6년 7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6년 7개월 후 저는 24살입니다. 지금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모두 사라진다고 해서 그때 세상이 멸망하거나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시점을 넘기면 온실가스를 아무리 줄여도, 아무리 석탄발전소를 그때서야 꺼버려도 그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이미 1.5도 상승시킬 온실가스를 배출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먹거리의 붕괴, 직업의 붕괴 등 인간 존엄이 무너지는 기후재난이 다가올 것이 분명하고 예견된 상황 속에서 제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지금 저는 그럭저럭 버티고 있습니다. 하지만 7년 후에도 제가 그렇게 버틸 수 있을까요? 그때 다가올 세상을 제가 감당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단순히 기후위기가 닥칠 것만을 바라보고만 있어야 하는 상황은 저에게 너무 공포스럽고 고통스러운 시간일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저를 둘러싼 환경이 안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앞으로도 안전하기 위해서 지금 학교를 그만두고 기후운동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계속해서 결석 시위를 진행하고 정부의 헌법소원을 청구했습니다. 정책 결정권자들을 찾아가서 기후위기 대응과 당장의 기후 정의를 고려한 정책 마련을 이야기해왔습니다. 그렇게 지금 기후운동을 시작한 지 3년차가 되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고 한시가 급한 상황에서 여전히 실질적인 변화 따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고작 6년 7개월 남았다는 사실은 우리를 지치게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목소리 내는 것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무력감을 느낀다고 말하면서 거대한 시스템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이 모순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히려 무력감을 느끼기 때문에 더 큰 시스템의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저 혼자서는 정책을 만들 수도 없고 석탄발전소의 문을 닫을 수도 없습니다. 변화를 위해서는 연대가 필요하고 정책적인 변화를 이야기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청소년 기후행동에서 많은 동료들과 함께 기후위기의 당사자로서 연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변화를 통해서 의사결정 과정 속에서 당사자가 직접 들어가서 주체로서 존재할 수 있게 된다면 우리는 배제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귀퉁이에만 머물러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도 지금처럼 무력감을 느끼지 않고 직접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저는 미래에 더 큰 무력감과 우울에 떨지 않아도 됩니다. 저는 청소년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후운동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청소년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회 변화를 이야기하는 과정 속에서도 항상 청소년을 향한 차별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당사자로서 우리는 모두 동등한 존재이지만 그 당연한 것도 지켜지기 어려웠습니다. 사람들은 사진 찍기에만 관심을 보이며 좋은 그림을 만들기 위한 수단으로 청소년을 이용하기 바빴습니다. 제2의 그레타, 한국의 그레타라고 말하면서 우리를 예쁘고 착한 청소년으로만 바라봤습니다.
우리를 계몽의 대상으로만 바라보며 환경교육으로, 동아리 활동으로 우리의 행동을 멈추려고 했습니다. 시위 같은 과격하고 정치적인 행동 대신 학교 안에서 환경교육을 듣고 동아리 활동이나 열심히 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늘 비정치적인 존재가 될 것을 강요받았습니다. 플라스틱을 줄이고 분리수거로 기후위기를 해결할 수 있다는 말만 하는 환경교육은 아무짝에도 쓸데가 없었습니다. 교육청이 왜 제2의 그레타 툰베리를 양성하겠다고 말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생태 감수성이 높고 깨어있는 민주시민이어서 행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우린 너무 평범하지만 기후위기 당사자이기 때문에 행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생태 감수성이 높고 북극곰을 위해서 행동하는 청소년인 것처럼 우리를 그런 프레임 속에 가뒀습니다. 우리를 교육시켜서 기후위기를 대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겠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반복했습니다. 자신들의 책임을 회피하며 미래세대와 청소년에게 책임을 떠넘기기만 했습니다. 정부는 여전히 기후위기의 약자를 기업이라고만 말하고 있습니다. 이윤과 산업의 성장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기후행동은 정부의 기후위기 방관은 청소년들의 기본권 침해이며 위헌이다라고 청소년 기후소송을 청구했습니다. 이에 지난 2020년 10월에 대통령 의견서가 헌법재판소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의견서에는 기후위기의 심각성으로부터 청소년들의 기본권 침해 요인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청소년을 기후위기의 당사자로 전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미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필요한 조치를 전부 다 했다고 말했습니다. 피해는 연령별, 세대별로 달라지는 것이 아니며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철강 같은 산업이 피해를 입을 것이다. 산업별로 부담이 있는 것과 별개로 기후위기는 전 지구적인 문제인데 기후위기의 피해를 받는 것이 무슨 차이가 있냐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기후위기를 위기라고 인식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외치는 기후위기 대응은 누구를 위한 기후위기 대응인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정부는 계속 기업과 경제 성장만을 위한 기후위기 대응을 외치고 있습니다. 정부의 그 편협한 시선 때문에 기후위기는 갈수록 심각해져만 가고 더 많은 사람들이 위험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정부의 우선순위는 평범한 사람들의 생존이 아닙니다. 정부라면 당연히 국민들의 생존과 권리 보호를 우선으로 여겨야 합니다.
기후위기에 가장 큰 책임을 가지고 있는 정부와 기업은 늘 플라스틱과 작은 실천만을 강조합니다. 기후위기의 원인이 석탄발전소라고 말하는 순간 자신들의 기후위기의 책임을 인정하게 되는 꼴이니까요. 그래서 늘 기후위기를 부정하고 플라스틱 사용과 잘못된 분리수거로 기후위기가 악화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평범한 사람들에게로 기후위기의 책임은 전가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개인적인 실천에만 갇혀서 정부와 기업의 책임을 눈 감아주지 않을 것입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지금 정치인의 역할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정치인을 뽑는 과정에 참여조차 하지 못합니다. 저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20살이 돼서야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18살이고 기후위기의 당사자이며 기후위기 대응의 정책을 결정하는 논의 테이블에서 배제되고 있습니다. 작년 국정감사장에서는 저는 참고인으로 출석하려고 했으나 국회에서 제가 참고인으로 출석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단순히 제가 청소년, 나이가 어리기 때문입니다. 국회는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입니다. 그런 기관에서 청소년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청소년 혐오적인 우리 사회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걸 넘어서서 청소년을 애초에 국민으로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성인이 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단순히 투표에서 멈추지 않고 당사자가 논의 테이블 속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기후대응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은 전문가와 소수의 엘리트만으로 구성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후위기 당사자가 가장 우선시되어야 합니다. 소수의 엘리트 집단이 만들어낸 정책 속에서 살아가고 싶지는 않습니다. 당사자의 정책이 만들어낸 약자의 안전을 넘어서 약자가 더 이상 약자로 존재하지 않는, 아무도 배제되지 않은 세상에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대중과 언론들에게 이야기를 전합니다. 우리는 기후위기를 통해서 다른 세상을 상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전으로는 돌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시스템의 변화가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아직은 기후위기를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대해서 함께 목소리를 낸다면 세상은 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평범하고 사회적 권력도 없습니다. 기후우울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했고 우리에게는 할 수 있는 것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각자 나름의 소중한 것, 기후위기로부터 꼭 지켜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후위기를 아는 것과 알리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이제는 함께 적극적인 변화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작은 실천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우리는 같이 목소리를 내야만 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말과 글로, 사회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표명하는 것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기 바랍니다. 저희의 동료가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